이 상태에 와야 카드
맞아, 맞아, 맞아.
아, 이 곁눈질로 다 보여요. 3번 딜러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돼요?
100이야?
네가 해줘야 돼.
어.
3번 딜러입니다. 딜러 버튼 3번.
나
자,
100이야?
small big 얘기해주고.
100, 200.
small, big blind. 자, 한 번, 한 번, 두 번.
네, 제이슨 미쳤다.
제이슨은 오랜만이야.
너무 왔는데?
우리 말도 다 녹화된다.
네.
자, 여기다가
아, 이렇게 먼저 놓고 하는 건 거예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몇 번 fold? 3번 fold.
3번 fold.
아하.
Raise.
5번 raise.
얼마?
600.
크게 600.
Raise 600.
<laughs> 크게, 크게. 홀입니다.
Call.
몇 번이 call인데?
5, 8번 600 call.
오케이.
아, 그렇게 말해.
자,
Flop.
아, 나
Flop.
뺐나 더?
339.
레이 액션.
액션이 돼.
5번 액션.
Check.
체크. 8번 체크. 턴. 하트 K. 액션. 5번 액션.
뭐야?
Raise.
5번 raise 800.
네, 있습니다.
8번.
콜, 콜이면은
바꿔,
콜이면은
바꿔줘. <laughs>
오케이.
자, River. 스페이드 10 액션.
Raise가 안 돼요?
5년.
Raise가 되지. 근데 두 배를 misbet 했거든.
아, 두 배로. 오케이.
Raise.
5번 1600.
그냥 두 배 이상이면 상관없는 거예요.
Raise를 하면 돼.
Raise
Raise하고.
4천.
200.
나 잘 이해 못하겠어.
오케이.
Raise 3200. 5번 액션.
딱 두 배까지?
더 때려도 돼.
Call. 오픈.
Two pair. 저 스트레이트입니다.
스트레이트.
하.
스트레이트 올려주고.
9,
오케이. Good job.
와, 마지막 10 안 났으면은
스트레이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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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나 진짜 너무 쫄렸다고.
Nice.
꼼치꼼치.
ありがと
야, 더 올렸어야지.
う. 아니, 근데 자꾸 막, 뭐 어쩌고 막 빼고 어쩌고
그러면 안 가긴 했어.
자, 딜러 버튼 멀면 딜러 버튼 올려주세요.
하라잖아.
좀 해주고.
해주세요.
Oh yeah.
Small, big 나오네. 그래서 항상 river 갔을 때 미리 예측을 해야 돼. 아, 저게 줄 보든지, raise를 왜 했는지, 이렇게.
자, 뭐.
너무 심리 싸움.
끝냈어, 끝났어.
너무
놓고,
Small blind.
딜러 버튼 아니에요?
딜러 버튼도.
액션.
액션, 액션, 콜. 8번.
Raise 해도 돼요?
오케이, raise.
2,000원 해도 돼요?
2000.
네.
8번 2000.
네. 콜.
2000 콜.
3번 콜.
3번 콜.
콜.
5번 콜.
오, 2,000원이니까 별로 뭐 감흥도 안 가는구나.
림프 안 타게 하려면 다 때려야 돼.
Flop. 제니, 다이아몬드, 7. 액션.
이어가 아니죠. 액션 왜 붙습니까? 아니죠.
스몰부터 아닌가요?
Small부터.
체크입니다.
체크.
몇 번째?
8번 체크.
네, <laughs> 뭐, 이거 뭐 혼남 자리야, 뭐야?
3번 체크.
3번 채.
5번 체크.
어, 콜? 이 사람들 알 수가 없네, 그냥.
다이아 4. 액션. 8번. 200.
네?
8번 200.
옷이네, 콜.
3번 200 콜.
콜.
5번 콜. 다이아몬드 9. 액션.
아, 아닌가?
평이 안 맞아.
<laughs> 체크.
체크.
채?
3번.
9.
Good.
Good. 체크하세요. 그래?
3200.
다이아라도 있나 봐.
8번 액션.
있습니다.
야, one hand인데 당연히 있지. One hand인데 당연히 있지.
콩실콩실.
아, 씨, one hand로 까냐. 딜러가 너무하구만.
<laughs> 어, 10을 하나도 안 줘.
日本語 딜러, 不好.
いらっしゃいませ.
뭐야? 근데 니혼고는 왜 일본어로 말하고?
<laughs> 不好.
알아들어야 되는 거야, 지금.
<laughs> 니혼고, 니혼고 조즈 데스네.
조전해요.
나 콜입니다.
어차피 콜 됐다.
콜, 콜.
콜합시다.
입력했을 거야.
콜해, 콜.
Big flop.
Preflop. Spade jack, 클럽 2.
채.
5번 액션.
3번 채.
Raise.
5번 액션.
한번 책 말하고.
5번 600.
이렇게 돼도 돼요? Raise 만.
예, 됩니다.
네.
콜만.
Raise 만 했잖아.
만, raise 만.
만.
네. 3번 fold.
5번 만 콜.
콜 했어요.
턴, 스페이드 8.
그래서 턴.
나야?
나야.
액션 여기서부터.
나 여기지. 어.
5번 액션.
오시고.
Raise.
5번 4만.
올리면 내 두 배로 올리면 되는 거죠?
8번
8만
8만 raise 8만.
5번 폴드.
어머나.
나이스. 에이스 있다고 주장하는데 죽어줘야지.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2가 두 개였어요.
오!
2세.
그래, 내가 졌다.
그래서 저거 뜨자마자, 아, 올인하고 싶다 했는데.
카드 주세요.
일반 게임할 때 다른 사람한테 핸드 얘기할 필요도 없어.
근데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그럴 때는 핸드를 던져.
님 필요.
아, 자랑하고 싶었어요.
와, 250.
이럴 때 이렇게 싹 던져줘야지.
저는 랜딩 들어갈 겁니다.
저희 남정에서 만나죠.
<laughs> 내좀 오지 마. 아니, 남쪽에서 만나지 말죠.
그리고 제이슨한테 긴장을 좀 덜어들어. 지금은 같은 학생 입장인데.
자,
아, 좀 쭉쭉 좀 밀어주세요, 쭉쭉. 아, 감사합니다.
딜러 같은.
액션, 3번 액션.
콜.
200 콜. 5번 콜.
책.
8번 체크.
네.
플랍.
블럭. 콜 뭐 이리 많아. 이거 다 해줘야 돼?
계속 해야 돼.
다이아 4, 클럽 2, 클럽, 이건 안 해도.
아니, 그까지 할 필요 없고.
너무 친해.
레이즈.
레이즈 5번 턴. 자, 8번.
콜입니다. 콜, 콜.
8번 콜 6천. 3번.
콜.
6천 콜.
좀 더 혼나야겠다.
턴.
8번.
다이아몬드 8. 5번 만.
콜입니다.
8번 만, 콜. 3번 콜. 만. 리버. 클럽 K. 액션. 5번.
올인.
올인. 5번 올인. 13만 3,400.
8번 폴드입니다.
8번 폴드.
플래시가.
13만 3,400.
홀드.
3번 폴드.
8이라고
공시, 공시.
꽁시꽁시.
아니야.
아니요.
카드 안 맞으면 마음에 안 드네.
주세요. 딜러, 아, 너구나? 옮겼구나? 빠르다, 빠르다.
콜은 못 풀었다. 아, 스카프가
와, 난 몰랐어. 교수님 꼴찌예요.
아,
야, 홀드면 한 방에 바뀔 수가 있어.
아야.
조심해.
그러니까 올인판 나오면은
아니, 아니.
화이팅, 화이팅.
원래 38광땡이랑 18광땡 같이 나오면 그날이 끝나는 거다.
아니, 왜 딜러 꼴찌 안 주는 거야?
좋은 거 줘요. KK 줘, KK.
응? 내 마음대로 되나?
한서 뽑을 때 길다. 아, 연구팀이 쫙쫙 안 밀어주네, 이거.
아, 그게 아직 손이 안 풀려갖고.
연습을 해야 되겠네. 자,
저기서도 액션.
딜러 버튼부터.
8번 액션.
딜러부터 3, 5번 액션.
딜러 버튼부터 됩니다. 딜러 버튼부터.
아, 저부터.
이제 안 헷갈려, 이제.
오.
이거 혜린이의 그거였다. 그
액션이었지.
Raise!
아니, 액션 하세요.
그러니까
5번.
Raise!
raise.
레이즈.
5번.
<laughs> Raise!
배팅. 1000. 5번 1000.
콜입니다.
1000, 8번 콜.
아, 내용고 딜러 不好.
와, 아니야.
아, 不好了.
자, Preflop.
나 뭐였지?
액션. 5번 액션.
응?
여기 small부터.
아니, 8번 액션이야?
8번, 8번부터 액션.
두 번째는 small부터. Raise 1000.
8번 1000.
Raise.
5번 4만 raise.
배팅 좋다.
꼴
8번 4만 콜.
콜입니다.
배팅 좋다.
1000.
사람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그죠?
자, 8번 액션.
체크.
8번 체크.
체크?
체크하면 안 되나?
약한 모습 보여드지.
체크하면 안 되나?
올인?
올인.
올인?
자, 5번 올인. Counting 할까요?
아니요.
Nice, nice bet.
<laughs> 아, nice. 아야.
아, 뭔가 다 애매하게 줘. 아, 나 혜린이 잘하네.
미용고 딜러가 좀 맞네, 이거. 중국어도 예쁘리야.
저 이번에 올 에이블 맞았어.
All able이에요.
오.
저 all A zero인데.
레이제로야?
혜진이,
그치, 딜러 안.
왜냐면 자기 올 때 그냥 받고 내가
그치, 쉽지 않네.
어, 진짜.
이게 스타가 아니야.
살짝 봤는데.
너무 돌리려 하지 마, 쭉, 쭉.
빨간색이잖아. 그치?
자, 액션. 3번 액션.
어.
400.
나 콜만 할게, 그럼 콜.
검은색 올리면 돼.
콜.
어.
5번 콜.
아, 그것도 얘기해줘야 된다, 딜러가.
체크.
8번 콜.
전 체크죠.
체크.
딜러가 블라인드 오르는 것도 얘기해줘야 돼.
아, 블라인드 올라갔습니다.
디렉터가 얘기해주면 이제 맞다 쳐요.
와, 너무 정신없어서 내 거 뭔지 까먹었어.
나도. <laughs>
자, 5번 액션.
체크.
빨리.
5번 체크. 8번 체크.
Good.
Good.
3번 콜.
Nice.
턴.
말하다가.
체크. 자, 턴, 스페이드 Q. 5번 체크.
콜.
8번 체크. 3번 콜.
좋습니다.
River. 하트 9. 5번 액션.
5번 액션.
Raise.
5번 2600.
8번 fold.
8번 fold.
Raise.
3번 raise. 33,000.
33,000.
5번 액션.
콜해, 콜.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카운팅 하겠습니다.
네가 얘기 안 했으면 뭐 안 들어와.
3만 3천.
났으니.
아이고, 나 졌다.
어, 뭐야? 너 안 맞아?
예.
둘 다 깜짝이네.
야!
<laughs> 뭐야, 이 사람들.
카하이.
예.
와, 대박.
아, 하이로 이겼어.
꽁치꽁치.
와, 다행이다.
아, 올렸으면 안 갔겠죠. 아, 올릴걸.
자신 있게 했어야지. 내가 말했잖아.
아, 나 바보다. 아이.
고민하다가 지는 거라니까.
아, 나 바보다.
자, 딜러.
올릴걸.
그래. 아까 심지어 아니었으면은 아니었다 해도
200, 400, 200, 400.
200, 200에 400.
200, 400.
예.
몰랐다 했지?
중요하죠. 뭐.
아, 막 말도 하고 막 하면서 다 해야 된다고 막 아까 그랬으면서.
아씨.
이건 돼요, 이건 돼요.
이거는, 응.
그래요?
다시 또, 이거 놔둬놓고,
자, 오픈,
네.
오픈 2하고, 이쪽 주고.
레디.
저부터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주고.
하고.
근데 뭔가 순서가.
맞다.
아, 네, 맞네, 맞네.
맞아. 아, 이거 돌아가, 한 번 돌아가면.
저거는 던카드로, 뭐, 오케이. 그건 돼.
오케이.
자, 5번 액션.
액션. 나 자꾸 내 거 까먹어.
레이즈.
얼마?
자, 8,000, 5번 8,000.
콜입니다. 바꿔주세요.
8번 콜.
레이즈. 4만원.
4만으로. 3번 4만 레이즈.
콜.
5번 콜 4만. 3만 더. 8번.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아, 3만 2천 원 아니.
Oh my God. Oh my God. 다 들어오네.
아.
리스펙을 못 받았다, 이거지. 알았어.
Flop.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진짜 기가 막히네.
일본 딜러가 짱이다.
액션. 8번 액션.
체크.
채, 8번 채.
很好,很好.
진짜. 한 봐주겠어, 채.
3번 <laughs> 채. 5번 레이즈.
짱이다, 짱.
아, 5번 액션.
붙었나 보네.
두부침. 와우.
딜러 이렇게 많아.
자, 5번.
10만 원 절대 안 내는 거 봐.
<laughs> 야, 이거는 안 내고 싶어.
<laughs>
5만. 5번 5만 레이즈. 8번 폴드.
홀드. 절대 못 이겨.
3번 액션.
혜린 저거 붙은 거죠.
폴드.
아이야. 꼼실꼼실.
감사합니다.
아, 명거 딜러 뭐,
很好,很好.
어나, 아야.
很好.
오플에 안 타겠다.
주세요.
<laughs> 쏘리.
자, 잘 전달해 주세요.
없어.
여러분.
여기서 스몰 여기.
스몰 200.
뭐 미리 낸 거야?
8번 액션 4만.
4만?
굳이 왜 4만이지?
3번 액션 3번 폴드.
폴드.
콜? 돈 있으니까 이제 들어온다 이거지.
5번 4만 콜.
너 진짜 퍽 가면 그렇게 배팅 세니?
아니요?
그지?
그렇게 못해요?
저요? 세게 했다가 한 번에 나락됐어요.
홀드.
<laughs> 한 번에 끝났어요.
너 그때 얼마로 했어?
그때?
응.
아, 기억이 잘 안 나. 아, 잠시만, 뭐였지? 기억 안 나.
5번 액션.
1,000원짜리로 해주면 안 됩니까?
5번 4만.
10,000원짜리가 없는데.
헷갈려.
야, 10만 원 내.
8번 액션.
10만 원 내.
콜입니다, 콜.
콜.
콜, 콜.
턴.
아니, 아니.
카드 좋다. 액션. 5번 액션. 4만.
그래, 그래, 괜찮아.
8번 4만 콜.
자, 4만 콜. 야, 이러면 20.
올인?
이게 올인이야?
올인?
다 그냥 다?
다 나와주세요.
아니, 이렇게 하나만 내도 돼요.
아, 이렇게.
올인하고 이제 바뀌냐 안 바뀌냐 카운팅 필요하냐 물어보지.
카운팅 해드릴까요?
아, 네, 네.
그래, 너가 카운팅 하면 돼.
그냥 올인하면 돼. 올인이랑 말하면 되지.
저도 올인할게요, 그럼.
콜. 자, 오픈해주세요.
어디 배가 되지? 타이틀? 알겠어.
자,
자세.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쌈파켓 가고 그걸 받았냐?
자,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해접이다.
어우.
근데 뭐 제 돈도 아니고.
심각하게 해야 돼.
생각해야지.
아유, 아유, 전 다.
자, 해적은 빅부터 돌립니다.
응, 슬프다.
해적은 빅부터.
해적은 빅부터.
예.
아, 이것도 어려운 일이네.
어차피 내가 빅이잖아, 봐봐.
아유.
그러니까 스몰, 그지? 알았어.
네, 혜니한테 준 거죠, 그냥.
알았어.
이야.
스몰.
아! 빅부터.
빅부터.
예. 해적은 빅부터 카드 줍니다.
알겠습니다.
액션은 이게.
딜러가 막 여기 휴대폰 봐도 돼요?
5번 액션. 자,
레이즈.
레이즈.
이야, 돈 많다고 이제 막 이렇게 해야 돼.
6만. 5번 6만.
돈을 찍어 눌러야지, 맞죠?
그치지? <laughs>
그,
6만 콜.
너무 찌르는.
Preflop.
어?
아, 이건 어차피 오픈하고
딜러.
그냥 못하잖아.
줬어.
자, 액션은 빅부터.
액션은 빅부터.
액션.
자, 3번 액션.
책.
3번 체크.
이겼다.
5번 액션.
내가 안 맞고 책했을 수도 모르지, 나.
돈 없어가지고 그런
레이즈.
5번 레이즈.
거잖아요.
레이즈.
레이즈. 이게 일본 말이.
14만.
아, 니온 같은 거 꼭 하.
아니야.
5번이
아, 니 오버티가 안 맞네.
빅부터. 헤즈업은 빅부터.
기가 막힌다. 아유.
맞아, 시원하게 빨리 주고 우리 거의 다.
아, 맛있는 거 사줘 빨리 딜러.
딱 맞다. 11만 1,400 딱.
또 카드가 안 가.
안 가는 이유가 있겠지.
연습이 안 돼.
난 잘 가던데. 콜.
400 콜.
책.
5번 체크. 자, preflop.
뭔가 진짜 애매하게 뽑는단 말이야.
액션.
액션.
5번 액션.
책.
체크.
Good.
3번 good. 턴. 5번 액션.
책.
5번 체크. 3번 에이스.
귀여운 액수.
21,000, 21,100. 아, 11,000, 12,100. 아, 진짜. 아, 어지러워, 씨.
2만 100?
뭐라고?
12,100.
12,100.
싸다.
5번 액션.
10만 원 내게 하자.
뭐, 올인?
응?
이거 올인이야? 콜.
그러면 12만, 12만 100.
이게
얼마나 줘야 돼?
아, 10만, 12,100.
칩으로 따지는.
10.
이걸로 해주세요.
일단 오픈 하고 나중에 퀴즈 주면 돼.
아, 오케이.
일단 오픈.
오픈. 맞죠?
네.
여기도 오픈해야죠.
그러니까 안 맞았다니까, 저거.
올인이니까. 올인이니까 오픈해야지.
여기도, 뭐야.
여기서 맞으면 끝나는 거야.
5번 맞았네.
맞아.
자,
어.
8! 8!
뭐 줄까?
8!
아!
아,
이야.
자, 요 금액 그대로 주면 됩니다.
10,
빅하고 저자.
이거, 그냥.
5,
근데 얼마인지는 알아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 된다. 얼마인데 그래서?
얼마예요?
여기.
내가 많아.
응.
근데 마지막에 내 거 얼마 올인이라고 네가 얘기를 해줘야 돼.
10,
<laughs> 11만 2,100.
11만 2,100 올인.
그냥 금방인데.
기다려봐. 내가.
어떻게 된 거냐?
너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올인만 박으면 알아서 죽을걸? 그렇게 400씩 딱.
아니, 해적은 변수가 많기 때문에 바다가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그래. 끝까지 마무리 지어.
그 해적은 무시하면 절대 안 된다.
난 해석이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맞지.
어.
교수님 해적이 제일.
약간 이게 편하잖아. 여기서는 내 조금만 잘 붙어도 막 그냥 빠진단 말이야.
액션, 5번 액션.
콜.
레이즈?
레이즈.
이거까지.
올인하겠습니다.
1000.
어이구?
Raise 얼마예요?
3번, 3번, Raise?
Raise 얼마냐, 문자는? 얼마냐?
1000.
Raise 1000.
5번 1000.
3번 올인.
3번
1200, 아, 블라인드 올랐구나.
22만.
잠시만, 아,
일단 조금 counting 해달라 물어봐야 돼.
카운트 할까요?
콜?
Raise.
콜?
콜. 그러면 나중에 다 하면 돼.
자, 오픈 해주세요.
나중에 하면 돼.
오케이, 투어받아.
빨리.
이야.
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오.
카드 있다. 카드 있다, 카드 있다.
흥분하지 마세요, 잠깐. 자.
하나만 더 나오자.
이런 운빨을.
자, 턴.
아, 오늘 나 되는 날이다.
Nice.
그렇지?
에이스.
오케이, 10.
그렇지?
자,
아니, 아니.
10카, 10카, 10카,
9 나오자, 9.
리버.
10카.
자니.
그렇지.
아위.
야.
잠깐만, 잠깐만.
3, 3.
세워.
아니, 제가 이겼으니까 끝이에요.
20만 끝났네.
그냥 올인해가지고.
다 됐어.
아니야. 아!
이용도 힘이 없다.
아!
아, 아따.
타이페이, 안 되겠네. 아, 진짜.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잘 갔잖아.
아, 아.
네.